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방금 경찰 아저씨 만나고 왔어요. 제가 이제 마지막 여러분 나 이제 떠나요 마지막 인사라고 이제 유언처럼 이렇게 유튜브에 설명도 없이 이제 올려가지고
안녕 모두들. 저도 제가 이렇게 빨리 떠나게 될 줄 몰랐어요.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살 신고를 <laughs> 받아가지고 제가 경찰 아저씨한테 아이고 아니라고 죄송합니다 하고 어 그러고 이제 왔습니다. <laughs> 제가 여러분 아유 걱정 끼쳐드려서 죄송해요. 이 행동력 수업이라는 책에 어, 이런 글이 있었어요. 우리는 언제 어떻게 이 세상을 떠날지 모른다. 우리는 삶을 이어나가고 있지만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존재다. 죽음을 생각하면 오늘 하루가 더욱 값지다는 말이 있다. 나 역시 죽음을 생각하다가 내 영정사진을 미리 골라야겠다라고 생각했다. 막상 영정사진을 고르다 보니 마지막 내 목소리로 끝인사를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이어졌다. 이렇게 이제 하면서 이, 이 사람이 저한테 미션을 줬어요. 여기 굳이 부르듯이 미션이라고 해서 굳이 영정사진 미리 고르기, 마지막 인사 녹음하기, 이거를 내가 녹음한 유쾌한 끝인사 듣기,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저도 이게 오 좋다, 아이디어가 좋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오늘 이제 죽는다면 해가지고 마지막 끝인사, 나를 사랑해줬던 분들에게, 그러면서 내가 떠나면서 내가 어떤 후회가 남아있는지, 그리고 <clears throat> 내 마음은 어떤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허심탄회하게 한번 상상해보자 라는 생각도 있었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글을 적고 내 목소리로 이제 녹음, 마지막 인사 녹음하라고 하니까 이제 녹음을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 그냥 제 거 이거 유튜브에다가 올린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독서 모임을 이제 시작한다고 제가, 어, 올려놓고 그냥 이제 신경을 못 썼어요. 그리고 <laughs> 이제 독서 모임을 한참 하고 있는데 이제 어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가지고 본인이 고덕 어디, 아니 저희 제가 있는 곳에 경찰인데 지금 어디시냐고 신고 들어와서 무조건 이제 만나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부랴부랴 유튜브에 이제 댓글 보니까 댓글로 엄청 막 걱정해 주신 분들이 막 있으셔가지고 아 이거 괜찮다고 이거 그거 아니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경찰 아저씨는 일단 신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무조건 저를 일단 한 번은 만나야 된대요. 그래서 이미 출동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자살 신고가 들어가면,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내 모든 신상이 거기로 다, 다 오픈돼요. 그래서 이미 출동하셨어요. 그래서 저, 아, 그러면 저 지금 어디 어디 카페에 있습니다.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해서 경찰 아저씨 만나가지고 아, 경찰 아저씨가 뭐 무슨 일이냐고, 왜 그런 거를 왜 올렸냐 <laughs> 이러면서 평소에 우울증 있냐, 지금 뭐 혼자 사냐, 독서 모임 지금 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안 올리냐, 막 이런 막 <laughs> 이야기를 하다가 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laughs> 그렇게 하면 경찰 아저씨도 좀, 어, 당황하시더라, <laughs> 당황하시더라, 당황스럽죠. 어, 그래가지고 어, 이게, 아, 이게 제가 진짜, 그러니까 저는 이 실행력은 빠른데 깊게 생각하지를 못해서 조금 오늘 같은 조금 불상사가 일어났던 것 같아요. 제가 그 뭐 댓글로라도 아니면 설명으로라도, 설명으로라도 자세하게 좀, 아, 이런 상황이고 나도 한번 적어봤다 이렇게 적었으면 <laughs> 그렇게 막 걱정을 안 하셨을 텐데, 그냥 <clears throat> 저는 이게 그렇게 막 많은 분들이 신경 써서 보고 있다 이런 생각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제 생각을 오늘을 계기로 좀 고쳐 먹었어요. 아, 나도 이제, 어, 인플루언서야. 그러니까 내가 올리는 거, 말하는 거 이런 거 조심해서 해야 되겠다. 이런 좀 <laughs> 생각이 들고, 하더라도 그냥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이렇게 이제 혼자 그냥 하면 되잖아요. 혼자 하면 되는 건데 왜 괜히 막 설명도 없이 올렸다가 막 댓글로 막, 아, 너무 걱정해 주셔서 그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신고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게 실제 상황이었다면 정말, 어, 제가 진짜 <laughs> 목숨을 이제 건졌을 것 같아요. 어쨌든 너무 깜짝 놀랍게 해드려서 제가 이제, 어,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런, 어, 이 행동력 수업, <laughs> 그러니까 제가 행동력은 좋았는데, 어, 좀 더 깊게 생각하지 못하고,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너무 놀랬어요. 저도 너무 깜짝 놀라고 막 전화도 오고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막 엄청 계셔서, 어, 놀랐어요. 유튜브에 있는 것도 내리고 그냥 비공개로 이제 하고, 블로그에 있는 글, 블로그까지 타고 넘어오셔가지고 블로그에 글도 댓글 달아주셔서 블로그 글도 이제 지우고 이제 했습니다. 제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내용이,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이제 가면서 떠나면서 어, 여러분 저 어떻게 돼서 먼저, 먼저 이 세상을 떠나게 됐어요. 여러분들, 어, 잘 있어요. 나도 당황스러운데 그 내가 만약에 살아 있었다면 이렇게 했을 것 같아. 너무 걱정하지 마. 너네들도 언젠가는 다 죽어. 막 이러면서 막 했거든요. 그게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인스타에 이 행동력 수업 책 이거 게시글 올린 거 마지막에 가면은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적어본 거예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도 이거 한번 적어보세요라고 하려고 했는데 조금, 네, 어, 어쨌든 우리가 <laughs> 죽는다라는 거를 이제 인식을 하고 그렇게 이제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취지로 이 오연호 파일럿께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이구, 그래서 걱정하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갑자기 부랴부랴 영상 키게 됐어요. 또 지나고 보면 또 한, 어, 재미있는 에피소드로 남아있겠죠? 어휴, 저도 놀래가지고 얼른, <laughs> 얼른 빨리 왔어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오늘은 아직 십일 일이긴 한데, 어, 긍정확언 내일 조금 몇 시간 땡겨서 한 세 시간 땡겨서 미리 외치고 내일 하루는 이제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긍정확언 오늘 이백사십 일차 긍정확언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팔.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 구. 어, 이렇게 어, 내가 우리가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알고 항상 죽음을 염두에 두고 살았을 때 오늘 하루 정말 충실하게 <laughs> 내가 살아낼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하루하루 충실한 하루하루 매일매일을 살아가다 보니 내 삶이 풍요롭게 누릴 수 있게 됐고 원하는 것을 다 이루게 됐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영어로 전 세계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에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그런데 조금 이제 행동하는 건 좋은데 조금 이제 깊게 생각, 생각하고, 어, 이 유튜브 채널이 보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조금 조심해서 올리자. 어, <laughs> 그래요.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아, 걱정 끼쳐드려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는 좀, 어, 걱정 안 끼쳐드리게, 어, 좀 적당히 그렇게 <laughs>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푹 쉬세요.